이번 시간에는요, PowerShell Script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명령어를 통해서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수동 작업을 줄이고 자동화를 할 수가 있다고 했죠. 이 자동화를 위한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스크립트 파일을 한번 만들어서 개념을 익혀보겠습니다. 시작에서요, PowerShell을 검색을 하면요, PowerShell 아이에스이를 제공해 줍니다. Windows PowerShell 아이에스이라고 써있죠. 이 아이에스이를 통해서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요, PowerShell 아이에스이가 실행이 됩니다. 자, 왼쪽에 PowerShell 창과 동일하게 보이죠? 그 다음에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게 Notepad와 비슷한 창이 보이고, 오른쪽에는 PowerShell에서 사용하는 명령어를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위에는 창에 대한 배치고요. 자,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고 이렇게 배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get child item을 입력을 하면요, 왼쪽에 플레이 버튼을 해서 스크립트를 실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실행이 되죠? 자, 여기다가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스크립트 파일은 피에스원이라는 확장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여러 가지 명령어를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get child item이고요. 자, get child item 폴더에 대한 목록이죠. 이 폴더에 대한 목록을요, 파이프라인을 사용해서 out file을 해주고요. 자, out file을 해주고 파일 이름은요, C 드라이브에 C 드라이브에 디렉토리 디렉토리 티엑스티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하나의 명령어를 만들어줬죠. 그 다음에 또 variable을 사용해서 system info라는 이름으로요. 자, system info라는 변수 안에 자, 따옴표를 하고요. PowerShell에서 기본 제공되는 variable을 입력하겠습니다. 피에스컬처라는 것을 입력을 하고요. 피에스컬처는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s 오에스 language죠. 피에스컬처 오에스 language 값을 variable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environment의 computer name을 가져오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이름을 가져오겠습니다. environment computer name을 한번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엔터를 눌러보면 자, 컴퓨터 이름이 나오죠. 다시 따옴표로 닫아주고요. 이 system info를요, 다시 달러 system info를 해서요, 파이프라인을 하고 이 결과값을요, out file을 해주겠습니다. 파일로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system 티엑스티라는 것을 생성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파일을 저장을 하겠는데요. 어디로 저장을 하느냐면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고요. 그리고 C 드라이브에 자, C 드라이브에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요. 피에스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고요. 이 안에 innostudy라는 이름으로요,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눌러줍니다. 탐색기에 가게 되면요, 피에스라는 폴더 안에 innostudy라는 게 있죠. PowerShell에서도요, get child item을 치게 되면요, 피에스라는 폴더가 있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t location이죠. set location에 C 드라이브에 피에스라는 폴더로 이동합니다. 자, 이동을 했죠. 자, 다시 get child item을 치면요. PowerShell 피에스원이라는 스크립트 파일이 나옵니다. 스크립트 파일 내용을 한번 보자면요. get contents를 하고요. 그 다음 innostudy 피에스원을 입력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요. 띄고 inno라는 것만 입력을 하고 탭키를 눌러주면 자동 완성이 됩니다. 엔터를 눌러주면 방금 만든 스크립트 내용 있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은요, 아이엔오를 하고 탭키를 다시 누르게 되면요. 파일을 찾아서 자동 완성이 되고요. 엔터를 눌러줍니다. 자, 왼쪽에서 C 드라이브 루트 디렉토리로 가게 되면요. 자, 디렉토리하고 시스템이라는 파일이 생성이 됐죠. 자, 디렉토리를 열면요. get child item에서 나온 결과값이 저장이 됐죠. 그 다음에 시스템이라는 것을 열게 되면요. language하고 컴퓨터 이름이 저장이 됐습니다. 보시면요. get child item 출력값이 output 파일에 directory 티엑스티로 저장이 됐고요. 자, 결과값이 잘 저장이 됐죠. 그 다음에 system info라는 variable에 ps culture와 environment computer name이 있죠. 이것을 system 티엑스티라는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자, 저장이 잘 됐죠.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서 시스템 명령어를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PowerShell Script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